반갑습니다 여러분. 목이 잠겼네. 오늘은 D-35일입니다. 예, 한 달 좀 더 남았는데 오늘도 이제 월요일 산뜻하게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체육관에 도착했고요. 첫 번째 끼니입니다. 6시 좀 넘었고 뒤에는 저희 체육관에 있는 카페예요. 되게 고급스럽습니다. 체육관에 뭐 카페가 있는 데가 전국에 몇 개가 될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좀 있으면 오픈하는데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밥 먹을 생각하니까 서든하네. 아무튼간에 첫 번째 끼니 잘 먹겠습니다. 첫 번째 끼니는 이제 고구마. 제가 오늘 먹을 세 끼 씩 준비했고요. 한 끼당 한 개 반, 한 개 반 정도 이렇게 세 덩어리 먹습니다. 제가 먹은 고구마는 밤 고구마라는 건데, 되게 달고 맛있어요. 그리고 김치 중간에 먹어줘야 합니다. 밥 먹고 오늘은 하체 운동입니다. 하체 운동하고 하루를 시작해볼게요. 자, 오늘 인바디 검사를 해봤는데 35일 남은 이 시점에서 지금 현재 체중 69.4에 체지방률 6%입니다. 6.1%, 6.1%로 잘 빠지고 있는 것 같아서 좋네요. 보시면 체중 69.4kg, 복압근량 37.4, 그 다음에 체지방률이 6.1. 자, 아미노산 한 잔 빨고 하체 운동하겠습니다.
자, <clears throat> 운동 다 하고 두 번째 식사도 마치고 이제 유산소 하러 나왔습니다. 아, 오늘부터 날씨가 덥네요. 오늘 27도까지 올라간다는데 상당히 더워서 다음 주 빼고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세 번째, 네 번째 끼니도 다 먹고 지금 이제 밤 10시입니다. 잠자기 전인데 오늘도 뭐 딱히 뭐 식단은 똑같고요. 식단은 똑같고 지금 오늘 이제 인바디 결과를 해보니까 체지방 6% 나오는데 사실 아직 뭐 그 정도가 될지 모르겠는데 뭐 인바디보다는 저는 눈바디를 믿는 편입니다. 눈바디 상으로는 아직 좀 멀었고 일단 오늘 바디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D-35일차 바디 체크입니다. 그 전보다 좀 드라이해졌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체지방은 30, 지금 이제 6% 오늘 인바디 이제 그러니까 6% 나왔는데 사실상 이제 눈바디 상으로는 6%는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넘는 것 같고, 아, 요새 치팅이 좀 잦아가지고 사실 제가 그렇게까지 살짝 달라붙진 않은 것, 스킨이 엄청 얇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 35일 남았으니까 좀 더 빼봐야죠. 근데 지금 많이 뺐습니다. 많이 뺐고 등은 이 정도고요. 아무튼간에 35일 바디 체크 이걸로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